5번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출문제를 찍을 때 생각이 그렇습니다. 보통 상위권 학생들은 이렇게 자세한 기출문제 풀이가 필요 없어요. 그냥 짤막한 풀이 과정을 보더라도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들입니다. 근데 보통 기출풀이를 들으시는 분들은 물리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이 계셔서 제가 기출 문제를 풀 때 일부러 천천히 꼼꼼하게 다양하게 풀고 있습니다. 이 점 감안하셔서 들어주시고 정 답답하시면 배속을 좀 높여서 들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5번 문제를 풀고 잠깐 쉬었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5번 문제. 그림은 줄에 매달린 물체가 수평면에서 등속 원운동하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물체의 질량은 M이고 줄과 수직축 사이의 각도는 30도이다. 이렇게 돼 있죠. 물체의 구심가속도의 크기는, 자, 구심가속도를 물어보았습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밑줄 구심가속도의 크기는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이 문제를 푸는 방법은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이 문제도 아까 시작할 때 한 것처럼 자기력 현상처럼 미리 외우고 있어야 됩니다. 굉장히 유명한 현상이라서 시험에 정말 자주 나오기 때문에 미리 외우고 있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무엇을 외워야 되는가 하면, 첫째, 얘는 원뿔진자라고 부릅니다. 원뿔진자의 속도는 루트, 색깔을 좀 바꿔서 속도는 루트 RG 탄젠트 세타입니다. 그래서 원뿔진자의 속도는 루트 RG 탄젠트 세타이다. 그러면 여기가 반지름 R입니다. 이쪽이 원운동이니까 당연히 반지름 R이겠죠. 이렇게 해서 일단은 무조건 이거를 사전에 학습해서 암기하고 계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원뿔진자의 주기는 2파이 루트 G분의 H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H예요. 그래서 원뿔진자의 주기는 2파이 루트 G분의 H이다를 반드시 암기하고 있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원뿔진자 문제가 나오면 99% 속도를 활용한 문제가 나오거나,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주기를 물어보는 질문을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반드시 두 개를 암기하고 있을 거 추천.
그러면 구심가속도를 물어봤으니까 이제 외워서 푸는 식으로 먼저 풀고 나중에 정식으로 유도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구심가속도의 공식은 구심가속도는 R분의 V제곱이다. 구심력은 N 곱하기 R분의 V제곱이다. 그래서 F는 MA에서, 이게 구심력이죠. MA에서 구심가속도는 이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 놓으시고요. 얘는 사족이었고요. 여기다 대입을 하시면 R분의 루트 RG 탄젠트 세타니까 그냥 루트가 없어지면서 RG 탄젠트 세타. 그러면 약분 약분. 구심가속도는 G 탄젠트 세타입니다. 이렇게 바로 유도하시면 되겠죠. 이거 외우시는 거는 비추. 속도를 외우세요. 속도. 루트 RG 탄젠트 세타. 자, 그 다음에 몇 도였는가 하면은 30도죠. 그러므로 여기다가 30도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탄젠트 30도는 이렇게 30도라고 적고 2대 1대 루트 3. 그래서 보통 탄젠트는 사인이나 코사인보다 학생들이 좀 덜 사용해요. 그래서 학생들이 가장 많이 실수하는 것이 탄젠트 30도가 루트 3분의 1인지 1분의 루트 3인지 헷갈려서 틀려요. 그래서 이번 시험에도 이거 헷갈려서 틀린 학생들이 많으니까 습관을 들이세요. 탄젠트를 계산할 때는 반드시 그림을 그려서 확인하면서 풀자. 그래야지 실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가속도는 G 곱하기 루트 3분의 1이다. 이게 답이 되겠죠. 그래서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푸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우리가 풀이 시간이 굉장히 짧죠? 그래서 처음부터 유도하느니 이거하고 이거를 외워서 푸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두 번째로는 만약에 안 외우고 있다. 그러면 처음부터 이제 원리 원칙대로 푸는 수밖에 없죠. 원리 원칙대로 푸는 식으로 요거를 유도하시면 될 것 같아요. 됐죠? 그러면 제일 먼저 현상을 분석해 봅시다. 그러면 무슨 현상인가 하면은 얘는 원운동을 합니다. 그러면 원운동을 할 때 무슨 힘을 받는가 하면은 장력도 받고 중력도 받고 결론적으로 원운동을 한대요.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이쪽으로는 장력을 받고 실에 매달려 있으니까 T라고 하는 장력을 받고 아래쪽으로는 중력을 받아서 결론적으로 원운동 하니까 이쪽이 합력, 두 힘의 합력으로 원운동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을 F라고 적고 이쪽은 합력. 자, 이렇게 생각해야 되죠? 장력과 중력을 받아서 두 힘을 받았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원운동 하는데 원운동의 합력이 이쪽이에요. 그래야지 원운동을 하죠. 이 합력이 원의 중심을 향해야 되니까 구심력. 이렇게 적는 것이 현상을 분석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공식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이 현상을 정확하게 분석하는 겁니다. 얘가 받는 힘을 다 적어보세요. 그러면 장력도 받죠? 중력도 받죠? 그 다음에 두 힘을 받았으니까 두 힘의 결과는 합력이고 구심력이 돼야지만 원운동을 하죠. 그래서 합력이 구심력이 된다. 이렇게 해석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공식을 사용하기 위해서 정확한 표현을 하면 여기 물체가 있는데 물체가 장력을 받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중력도 받았으니까 아래쪽으로 중력도 그려주고 각도는 세타. 요 각도를 적어주시면 되겠죠? 얘하고 얘가 서로 중력은 아래쪽이니까 중력을 여기로 옮긴 거예요. 그래서 장력을 이렇게까지 그려주고 중력을 이렇게 내려서 그린 겁니다. 그 다음에 두 힘을 합친 여기가 끝이에요. 그러면은 이렇게 갔다 이렇게 오는 거는 직접 가는 거랑 똑같으니까 직접 가는 것처럼 그려주고 요것이 F이고 이것이 합력이다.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그리고 이 합력이 구심력이다. 그래서 원의 중심을 향하는 합력이니까 구심력이다. 이렇게 그려주시고 여기서 식을 유도하면 탄젠트 세타가 유도가 되죠. 탄젠트 세타는 mg분의 F이다. 이렇게 유도가 되겠죠. 탄젠트 세타는 mg분의 F. 그러므로 F는 mg 탄젠트 세타. 이렇게 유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F를 유도했으니까 F라고 하는 합력으로 원운동 하니까 구심력을 받아서 원운동한다라고 적어주시고, 그 다음 구심력은 합력이 구심력 역할을 했으니까 합력. 합력 F는 mg 탄젠트 세타 이렇게 적어주시고, 원운동 한다는 뜻은 n 곱하기 R분의 V제곱이다. 이렇게 해주시면 원운동 한다는 뜻으로 해석이 됐죠. 그러면 여기서 약분, 약분. 그러므로 V는 제곱은 RG 탄젠트 세타. 그러므로 V는 루트 RG 탄젠트 세타이다. 이렇게 마지막에 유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기출문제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은 기본 수업에서 이 내용을 배웠다라고 생각하고 보통 강의를 하니까 보통 짧게 강의하면 이거는 당연히 외우고 있겠지. 암기, 별표, 필수 해서 원뿔 진자의 속도는 루트, 보통 RG 법칙이라고 해요. RG 법칙. RG 탄젠트 세타 이렇게 해서 이미 알고 있는 공식을 이용해서 푸시면 빠르고 간단하게 풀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문제는 여기까지 풀고 6번부터는 잠깐 쉬었다가 또 1시간 동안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